안녕하세요. 10년 경력 수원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차체 2인치 업 튜닝으로 험로 주행도 문제가 없고요. 루프탑 텐트가 있어서 언제든 캠핑 차박도 가능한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22년 9월 등록, 실주행거리 29,000km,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2.2 사륜 익스페디션 최고 등급 사양이고요. 1인 소유로 관리도 잘 돼 있고요. 보험 이력 19만 원밖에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아마조니아 그린 컬러고요. 엔진 미션 신차 보증 기간도 27년 9월까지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wind guard와 hood rack, 그 위쪽으로 루프탑 텐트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언제든 자연으로 떠나실 수 있고요. 적재함 공간에는 삼면이 시원하게 열리는 개방감 좋은 캐노피탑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체 하단부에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동 사이드 발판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측방 차선 이탈, 긴급제동, 앞차 출발 알림, 험로 탈출 차동 기어의 3D around view와 내부까지 화사하게 브라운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3,800만 원입니다. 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고 펄이 들어간 아마조니아 그린 컬러인데요. 내외장 하부까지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 골라봤습니다. 하부 관리 상태 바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엔진 하부에는 빨간색 언더커버 자리 잡고 있고요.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깔끔합니다. 전면부 하체에 누유나 부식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쪽 서스펜션 보시면 lower arm 등속 조인트, 위쪽에 튜닝되어 있는 쇼바, 스프링 상태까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관리 상태 최상입니다. 그 위쪽으로 프론트 너치 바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전방 레이더 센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번호판까지 깨끗하네요. 상부에는 대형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칸 레터링과 엠블럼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전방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라이트 수직형 포그 램프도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조수석 라이트도 깨끗합니다. 본네트에도 잔음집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익스페디션만의 인터쿨러 가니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유리는 돌방이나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고요. wind guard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오버펜더 가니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20인치 블랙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잔음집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짱짱하게 남아있고요.
휀다 안쪽에 대구경 스프링도 듬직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도 잔음집 없이 깨끗하고요. 사이드 리피터와 3D around view 카메라에 후측방 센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틴트 시공도 들뜸이나 기포 없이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체크 포인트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문과 문틈 사이에 보호필름, 손잡이 안쪽에도 보호필름 장착해 주셨고요. 운전석 측면으로 보시면 낚시에 관련된, 오프로드에 관련된 이렇게 데칼 스티커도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하나 문을 열면 자, 이렇게 전동으로 사이드 발판을 시공을 해주셨어요. 이 부분도 체크해 주세요. 닫으면 자동으로 올라갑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상부에 진택 후드 rack과 아이캠퍼 루프탑 텐트까지 있어서 언제든 자연으로 떠나실 수 있고요. 적재함 위쪽 이 공간이 또 예술입니다. 삼면이 개방감 있게 쫙 다 열려요. 상부에는 벌집 패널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액세서리를 다 장착할 수 있고요. 야전삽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양쪽으로 소화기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도 벌집 모양의 패널이 있어서 각종 액세서리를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후면부도 하부 관리 상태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이는 요소수통에도 커버를 씌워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레트로바와 위쪽에 쇼바, 스프링 상태까지 깨끗합니다. 원차체 판넬도 부식 없이 깨끗하고요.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전면부와 동일하게 깨끗합니다. 양쪽에 견인고리도 이렇게 별도로 장착을 해주셨고요. 리어 범퍼에도 스템 몰딩 처리 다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리어 게이트에는 칸 레터링이 들어간 가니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데칼 스티커도 아래쪽에 예쁘게 다 장착을 해주셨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요. 게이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한 번에 내려오지 않고요. 각도 조절되면서 안전하게 내려옵니다. 트렁크 도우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그런 거고요. 안에 내부에는 목재 패널을 이렇게 장착을 해주셔서 이 위로 매트리스만 얹으면 바로 침대로 변신이 되는 거고요. 아래쪽 공간은 수납을 위해서 다 비워놨어요. 안쪽에 보시면 외장 텐트와 캠핑 장비도 그대로 실려 있습니다. 바닥에는 알루미늄 체크판도 다 시공을 해주셨고요. 리어 게이트 몰딩까지 깨끗하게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데칼 스티커 역시 멋있게 양쪽으로 장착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짱짱합니다. 외관에 흠잡을 데가 한 군데도 없네요. 하부까지 너무 깨끗하고요. 휠 네 짝 다 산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네 짝 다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고요. 자, 실내 상태 옵션사항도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자, 문을 열자마자 웰컴 라이트가 먼저 맞아줍니다. 도어 트림도 너무 깨끗하고요. 브라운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너무 화사합니다. 카본 필름도 붙여주셨고요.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보세요. 2만 킬로대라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하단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무릎 위쪽으로 차체 제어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차선 이탈, stop and go, 전후방 감지, 3D around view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열선 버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는 생활 흔적 오염, 이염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서 신차급으로 보셔도 되고요. 바닥에는 벌집 매트도 깨끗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내부 옵션도 살펴봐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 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립니다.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고요. 계기판 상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29,636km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핸들 가죽 관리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겨울에 따뜻한 핸들 열선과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기본 크루즈 컨트롤 매뉴얼 버튼, 내비 버튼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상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실시간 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정면에는 floating 무드 스피커도 자리 잡고 있고요. 내비 화면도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소도 상당히 선명하고요. 3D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어서 주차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동그란 버튼을 누르시고 터치만 해서 360도 주변상을 살펴보면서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공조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시거잭과 USB 단자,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기어 옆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활성화되어 있고요. 노멀, 스포츠, 윈터 세 가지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2륜, 4륜 조절 다이얼도 확인되고 있고요. 공기청정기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함도 깨끗하고 깊숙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오, 핸들을 만지는데 따뜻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상 다 체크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확인해 드릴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고요. 오, 2만 킬로대 엔진룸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엔진 사운드도 너무 정숙하니 그대로 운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엔진 미션 신차 보증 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으니까 그 점도 체크해 주세요. 자, 지금까지 안내드린 2인치 업 튜닝의 짧은 2만 킬로대 주행거리와 루프탑 텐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